당신, 내 딸 값으로 받은 돈 기억은 나요? 그 한마디가 떨어지는 순간 정순이는 들고 있던 국자를 허공에 놓쳐버렸습니다. 끓던 국물 냄새도 포장마차 불빛도 다 멀어지는 느낌이었는데요. 눈앞에는 25년 전 비오는 골목에서 떨고 있던 젊은 여자의 얼굴이 겹쳐지고 있었어요. 그 여자가 지금 재벌가 안주인 고성희가 돼서 자기 앞에 다시 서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이유로 나타났을까요? 두 엄마의 은밀하고 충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정순이는 일부러 등을 돌린 채로 말을 더듬었어요. 저 그런 말 다시는 하지 말라 그랬죠? 우리 은호는 그냥 보육원에서 데려온 애예요. 고성희는 살짝 웃었는데요. 그 웃음이 이상하게도 예전보다 더 차가워져 있었습니다. 보육원 서류에 적힌 이름 아직도 기억 안 나요? 지은호. 그리고 그 위에 흐릿하게 지워진 이름이 하나 더 있었는데요. 은호라고. 정순이의 손이 떨렸습니다. 사실 그 이름을 잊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요. 남편이 죽고 두 아이를 키우느라 정신없이 살면서도 술 마신 손님이 애는 어디서 데려왔어요? 라고 묻기라도 하면 목구멍까지 올라왔다가 겨우 삼켜버리던 이름이었어요. 25년 전 비를 맞으며 포장마차 앞에 서 있던 그 여자가 들고 온 작은 아기의 이름이었습니다. 지금 그 아이는 지은호라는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었는데요. 낮에는 카페 매니저로 손님을 맡고 밤에는 인테리어 도면을 붙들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재벌가 재단 이사장 집 인테리어를 맡으면서 인생이 한 번 더 크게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그 재단 이사장이 바로 고성이었습니다. 며칠 전 병원 회의실에서 지은호는 의사의 말이 잘 들리지 않았습니다. 지은호 님이 공여자로 적합하게 나왔습니다. 간 이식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옆에서 고성희가 눈가를 훔쳤어요. 역시 예감이 좋았어요. 은호 씨. 아니, 지은호 씨. 순간 이름을 헷갈린 그 작은 틈이 이상하게 느껴졌는데요. 지은호는 그냥 긴장해서 그러려니 넘겼습니다. 자신을 위해 그렇게까지 울던 어른은 지금까지 양엄마 정순이밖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눈앞에서 또 한 명이 그만큼 처절하게 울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마음이 허물어졌습니다. 간을 내어줄 수 있다면, 오빠를 살릴 수 있다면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일까? 지은호는 며칠째 같은 생각만 반복하고 있었어요. 그 시간 AP의 새 대표 이지혁은 사무실에서 혼자 모니터를 보고 있었습니다. AP는 원래 박성재가 다니던 계열사였는데요. 극적으로 인수에 성공하면서 이지혁이 대표 자리에 앉게 됐습니다.
회사 축하 영상에서 그는 앞으로 AP를 고객에게 인테리어 기준을 제시하는 회사로 만들겠다고 말했었는데요. 정작 지금은 딴 생각뿐이었습니다. 인생이 이렇게 퍼즐이 딱딱 맞을 리가 없는데 왜 하필 그 집이고 왜 하필 지은호지. 이 지역은 예전에 한번 술자리에서 농담처럼 했던 말을 떠올렸습니다. 만약 누가 와서 갑자기 가족이라면서 내 간을 달라고 하면 넌 어디까지 믿을 수 있겠냐. 그때 지은호는 웃으면서 선배 또 이상한 소리 한다. 그런 일이 세상에 어딨어요. 라고 말했었는데요. 지금 그 말이 하나도 웃기지 않았습니다. AP 라운지 구석에서 박성재도 혼자 앉아 있었어요. 본부장 자리에서 부사장 승진이 코앞인 남자답게 겉으로는 여유 있게 농담도 잘했는데요. 오늘은 이상하게 핸드폰만 만지작거리면서 엄마 고성희에게서 온 문자들을 반복해서 읽고 있었습니다. 성재야, 이번 프로젝트는 꼭 지켜야 해. 이건 단순한 인테리어가 아니야. 우리 가족의 미래가 달린 일이야. 그 문장이 이상하게 걸렸습니다. 시공사도 디자이너도 심지어 공사 일정까지 전부 AP와 연결돼 있는 상황에서 엄마가 가족의 미래라는 말을 꺼냈다는 건 단순한 집수리 얘기가 아니라는 뜻이었거든요. 박성재는 중얼거렸어요. 엄마, 또 뭘 숨기고 있는 거예요? 그날 밤 포장마차 불이 꺼진 뒤 골목은 유난히 조용했는데요. 정순이는 가게를 정리하다가 허리를 펴지도 못한 채 의자에 주저앉았어요. 그러자 문이 살짝 열리더니 구두굽 소리가 또박또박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고성이었습니다. 예전엔 허름한 코트를 입고 떨면서 들어왔다면 지금은 딱 떨어지는 코트에 냄새도 고급 향수 냄새가 났어요. 여기선 오랜만이네요, 사장님. 고성이가 먼저 말을 꺼냈는데 그 말투가 예전과 너무 달라서 정순이는 잠깐 대답을 잊었습니다. 그만 오라고 했는데요. 약속했잖아요. 우리 서로 모르는 사람처럼 살자고. 고성이는 테이블 위에 작은 봉투 하나를 올려놓았습니다. 두툼한 서류가 들어있는 봉투였어요. 이거 기억하시죠? 정순이는 봉투를 보는 순간 숨이 걸렸습니다. 하얀 종이 위에 적힌 작은 글씨들이 한꺼번에 되살아났는데요. 친생자 포기각서, 비공개 입양동의서, 지문 날인, 그리고 작게 적힌 이름, 은호. 25년 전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날이 있었는데요. 포장마차 천막 위로 떨어지는 빗소리가 너무 커서 손님들 목소리가 잘 안 들리던 날이었어요. 그날 밤 젊은 여자가 젖은 아기를 안고 나타났습니다. 얼굴은 눈물과 비로 엉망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빛만큼은 매섭게 살아있었어요. 애기 좀 잠깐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젊은 여자가 떨리는 손으로 아기를 내밀었는데 정순이는 자동으로 그 아이를 받아 안았습니다. 손바닥만 한 얼굴에 작은 손가락이 꿈틀거리더라고요. 잠깐이면 괜찮은데요. 어디 볼일이라도 보고 오시게요? 젊은 여자는 웃음인지 울음인지 모를 표정을 지었어요.
네, 잠깐이면 돼요. 그냥 잠깐만 숨 좀 돌리고 오려고요. 그렇게 말하고 골목 끝으로 사라졌는데 한 시간이 지나고 두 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천막을 걷고 밖을 내다보니 골목엔 비만 남아 있었어요. 정순이는 그날 밤 아기를 안고 포장마차 의자에 앉아 뜬 눈으로 밤을 새웠습니다. 가난한 식당 사장이 남의 아이를 품 안에 안고 있던 시간이었어요. 다음 날 새벽 젊은 여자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번엔 더 젖은 얼굴로 더 비싼 향수 냄새를 풍기면서요. 아줌마. 그녀는 손에 봉투를 들고 있었고 봉투 안에는 돈이 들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정순이가 벌어본 적 없는 액수였어요. 이 애 키워주시면 안 될까요? 정순이는 그때 단칼에 거절하고 싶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애를 이렇게 돈이랑 같이 놓고 가요? 저 애는 못 버려요. 전 그런 사람 아니에요. 근데 젊은 여자의 말이 이상하게 가슴을 쳤는데요. 버리는 게 아니라 부탁하는 거예요. 제가 이 아이 옆에 있을 수 없는 상황이라서요. 그녀는 자신의 사정을 짧게 털어놨습니다. 가난한 집에서 자랐고 잘 사는 집으로 시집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잡았는데 그 집 조건이 아이 없는 여자라는 거였어요. 저 그 집 들어가야 살아요. 저 혼자만 사는 게 아니라 제 엄마, 제 동생 살릴 수 있어요. 근데 이 애 때문에 모든 게 무너지게 생겼어요. 정순이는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고 아이 둘을 안고 길거리에 나앉았던 그날을 떠올렸습니다. 살아야 한다는 말이 너무 잘 이해됐어요. 보육원에 맡기면 안 돼요? 정순이가 그렇게 묻자 젊은 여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보육원에 맡기면 이 아이가 어디로 가는지 누가 데려가는지 저는 평생 모를 거잖아요. 근데 사장님은 제가 알 수 있잖아요. 여기 포장마차, 이 자리. 안 바뀌잖아요. 그 말은 일종의 약속 같았습니다. 언젠가 제가 올지도 모르니까요. 그때까지 이 아이랑 잘 지내고 계시면 안 될까요? 정순이는 결국 봉투를 받았고 대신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 서류가 바로 지금 테이블 위에 놓여 있는 그 종이들이었어요. 현재로 돌아와서 정순이는 그때와 똑같은 얼굴로 고성희를 바라봤습니다. 그땐 이름도 안 가르쳐 주고 갔잖아요. 나중에 보육원에 등록하려고 보니까 서류에 은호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운 뒤에 지은호로 다시 썼어요. 우리 집 애답게 우리 지씨 성 붙여서. 고성희는 잠깐 눈을 감았다 떴습니다. 그 이름 잘 지으셨더라고요. 은호, 은호 참 사람 인연이라는 게 묘하죠. 지금 와서 뭘 또 원하는 건데요. 정순이의 목소리가 낮게 깔렸습니다. 고성희는 조금도 숨기지 않고 말했어요. 제가 원한 건 사실 단순했어요. 제 아들, 한우진. 그 애를 살릴 수 있는 간을 찾고 있었고 그 과정에서 이 아이를 다시 찾게 된 거죠. 정순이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내 목표는 간이었네. 딸이 아니라. 그럼 그때 그 눈물은 뭐였는데요?
내 딸한테 버린 게 아니라 잃어버린 거다라고 말하던 그 표정은 뭐였냐고요. 고성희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둘 다였어요. 간도 필요했고 딸도 보고 싶었어요. 둘 다였다고요. 그건 욕심이지. 정순이는 떨리는 손으로 종이를 봉투에 다시 밀어 넣었습니다. 당신은 그때도 자기 살 길만 봤고 지금도 자기 자식 살 길만 봐요. 그 사이에 우리 은호 마음은 한 번도 생각 안 하잖아요. 그 시각 지은호는 집에서 지강호와 마주 앉아 컵라면을 먹고 있었습니다. 둘 다 말이 없었는데요. 라면 면발만 툭툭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지강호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누나, 진짜 간 이식해줄 거야? 지은호는 숟가락을 내려놓고 웃어 보이려고 했는데 입꼬리가 잘 안 올라갔습니다. 오빠 살릴 수 있다는데 어떻게 못 본 척해. 친엄마든 아니든 누군가의 엄마잖아. 그 사람이. 근데 우리 엄마는? 지강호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엄마는 우리 위해 자기 인생 다 버렸잖아. 포차에서 평생 서 있느라 허리 망가졌고 누나는 엄마가 진짜 엄마라고 생각하잖아. 나도 그렇고. 지은호는 잠깐 눈을 감았습니다. 양엄마 정순이가 비 오는 날마다 너도 이런 날에 들어왔지라며 웃던 얼굴이 떠올랐는데요. 엄마는 나 버린 적 없잖아. 나중에 커서 알겠더라고요. 그 사람, 나 버린 쪽은 따로 있구나. 지강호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러니까 간 이식해도 엄마한테 말 안 할 거야? 지은호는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입술을 깨물면서 대신 스마트폰 화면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화면 안에는 이지혁에게서 온 메시지가 떠 있었어요. 난 내가 너무 쉽게 내 몸을 내놓는 게 싫어. 내가 아무 값도 없는 사람처럼 느끼는 것 같아서 더 싫어. 지은호는 그 문장을 여러 번 읽었는데요. 그럴수록 마음이 더 복잡해졌습니다. 나 얼마짜리였을까? 포차 불빛 아래에서 한 번 팔렸던 아이였을까? 그 생각이 떠오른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니야. 엄마는 그런 사람 아니야. 지은호는 스스로를 다독이려고 했습니다. 다음 날 박성재는 집에서 고성희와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박진석은 회의 중이라 집에 없었고 박영란은 작업실에 들어가 나오지 않는 시간대였어요. 엄마, 솔직히 말해요. 인테리어 프로젝트, 그냥 집 고치는 게 아니죠? 박성재가 직설적으로 물었습니다. 고성희는 차를 따라주면서 태연한 척했는데요. 집 고치는 거 맞지? 우리 집도 이제 오래됐고 미술품이랑 조명 새로 맞추려면 전문가가 필요하잖아. 그래서 내 친구 회사 쓰는 거고. 근데 왜 그 디자이너한테만 그렇게 집착해요? 다른 사람도 많잖아요. 굳이 지은호 씨여야 해요? 고성희의 손이 잠깐 멈췄습니다. 성재야, 엄마가 사람 하나 마음에 든 게 그렇게 이상해. 내가 보기에도 그 친구 디자인 좋잖아. 박성재는 어릴 때부터 익숙한 엄마의 회피 패턴을 알고 있었어요. 궁지에 몰리면 항상 감정과 취향을 앞세웠습니다.
엄마, 나 그냥 이 집 아들 아니야. 본부장이야. 리스크 감당해야 하는 자리라고요. 엄마가 뭘 숨기면 나한테도 리스크가 돼요. 고성희는 그 말에 살짝 눈썹을 찌푸렸습니다. 큰 소리 나기 싫어서 그동안 참은 거야. 근데 더 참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박성재의 목소리가 조금 떨렸는데요. 고성희는 결국 컵을 내려놓고 말했습니다. 그래, 네 말대로 단순한 인테리어는 아니야. 그 아이가 우리 가족하고 조금 더 얽혀 있거든. 어떡해요? 나중에 알게 돼. 지금은 너까지 흔들리면 안 돼. 회사는 내가 지켜야 하고 나는 내가 지켜야 할 걸 지켜야 해. 그 대답은 아무 말도 안 한 것과 다르지 않았지만 박성재는 무서운 확신이 하나 생겼습니다. 엄마가 또 과거를 건드리고 있구나. 누군가의 인생을 또 한 번. 저녁 무렵 포장마차로 돌아온 정순이는 아예 결심을 한 얼굴이었는데요. 가게 문을 닫고 지은호를 부르려던 순간 이미 가게 안에는 누가 앉아 있었습니다. 이지혁이었습니다. 정장 재킷을 의자 등에 걸어두고 앞치마를 대신 메고 설거지를 하고 있었어요. 누가 허락도 없이 남의 가게에 들어와요? 정순이가 퉁명스럽게 말했는데도 이지혁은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지은호가 여기 올까 봐요. 오늘 집에 안 들어갈 얼굴이더라고요. 순이는 숨을 고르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선배라는 사람 맞죠? 우리 애 마음 흔드는 거 선배부터 좀 그만해줬으면 좋겠는데요. 이지혁은 설거지 물을 털어내고 정면으로 앉았어요. 이모님, 저 이제 대표예요. 근데 그보다 먼저 그 애 대학 시절부터 봐 온 선배 맞고요. 그래서 요즘 너무 불안했어요. 뭐가 그렇게 불안한데요? 간 이식이요. 그리고 그 집이요. 아트스페이스, 누수 공사, 단기 임대, 이상한 계약 조항들. 다 확인해 봤는데요. 이건 누가 봐도 그냥 인테리어 아니에요. 정순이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당신, 뭘 어디까지 아는 건데요? 이지혁은 잠깐 망설이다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25년 전 재단이 비공개 입양을 여러 건 진행했더라고요. 기록은 많이 지워져 있었는데 딱 하나 남은 서류에 익숙한 이름이 보였어요. 이모님 포차 주소, 이모님 이름, 그리고 아기 이름이요. 정순이는 숨을 제대로 못 쉬는 것 같았습니다. 그만해요. 제발 그만해요. 나 그때 진짜 별로 선택지가 없었어요. 이지혁은 목소리를 낮췄어요. 알아요. 그래서 이모님을 원망하는 거 아니에요. 다만 이 비밀을 지은호만 모르고 있다는 게 더 문제 같아서요. 정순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 애는 나한테 엄마라고 부르고 살았어요. 나도 그 애를 내 딸로 키웠고요. 그게 전부예요.
나머지는 그냥 쓰레기 같은 종이들이고요. 근데요, 이지혁의 눈빛이 단단해졌습니다. 그 쓰레기 같은 종이를 누군가는 무기로 쓰고 있어요. 간이식, 계약, 모든 걸 걸고요. 이모님이 계속 입 다물고 있으면 그 무기, 지은호한테 향합니다. 그날 밤, 정순이는 결국 결심을 했습니다. 다음 날 점심, 그녀는 지은호를 불러 포장마차 문을 닫고 마주 앉았어요. 지강호도 손님도 없는 둘만의 시간이었습니다. 엄마 왜 이래? 무슨 일 있는데 이렇게 심각하게 불러요? 지은호가 웃으면서 물었는데 정순이는 그 웃음을 제대로 바라보지도 못했어요. 은호야. 그 한마디가 입 밖으로 튀어나오는 순간 공기가 멈춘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지은호는 처음 듣는 이름에 고개를 갸웃했어요. 네, 너 태어났을 때 이름이 그거였어. 은호. 지은호는 장난치는 줄 알았는데요. 근데 엄마 눈에 눈물이 차오르는 걸 보고 이게 진짜라는 걸 직감했습니다. 엄마, 무슨 말이에요? 나 보육원에서. 보육원 가기 전에 이름이 그거였다고. 정순이는 숨을 크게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붙여준 사람이 지금 내 간을 달라고 하는 그 사람이야. 지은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심장이 벌레처럼 꿈틀거리면서 느리게 내려앉는 기분이었어요. 엄마, 나 팔린 거예요? 그 한마디에 정순이의 어깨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니야. 난 그렇게 생각 안 해. 난 그때 너를 살려달라는 부탁을 받았다고 생각했는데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나도 그 돈이 필요했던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내 말대로일 수도 있어. 나 너를 돈 받고 데려온 거일 수도 있어. 지은호의 눈이 붉어졌습니다. 그럼 나 뭐예요? 엄마한테는 포장마차 한 포대 분량쯤 되는 애였어요? 나 때문에 어떤 계산이 맞아 떨어졌어요? 아니야. 정순이는 자리에서 일어나 지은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나는 너 때문에 계산 다 틀어졌어. 너 아니었으면 나 살려고 나부터 챙겼을 거야. 근데 너 데려오고 나서 평생 내 밥값 맞추느라 내 인생 다 바뀌었어요. 그게 계산이야? 그 말이 너무 솔직해서 지은호는 오히려 또 울컥했습니다. 그럼 왜 이제 와서 말해요? 간 이식 때문에? 정순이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난 내 몸에 칼이 들어가는 건 못 보겠는데요. 근데 아무것도 모른 채로 널 그 사람한테 보내는 건 더 못 보겠더라고요. 너라도 내가 누구인지 알고 선택해야 하는 거잖아. 지은호는 포장마차를 뛰쳐나와 길을 걸었습니다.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걷다 보니 AP 사옥 앞에 서 있었는데요. 그때 마침 건물에서 이지혁이 내려오는 중이었습니다. 지은호. 이지혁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지은호는 버티고 있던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습니다.
선배, 나 팔린 애였대요. 이지혁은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어요. 그래서 뭐, 할인 들어갔대. 10일이었대. 그런 식으로 장난칠 수 있으면 좋겠는데 나도 지금은 농담이 잘 안 나오네. 지은호는 웃다가 울었습니다. 선배는 언제부터 알고 있었어요? 입양 스캔들 비슷한 거 있었다는 건 서류 보면서 눈치는 챘어요. 근데 그게 너라는 건 오늘 이모님한테 듣고 확신했어요. 왜 나한테 말 안 했어요? 나한테 그런 자격 없잖아요. 난 그냥 AP 대표고 내 선배고 널 오래 좋아했던 사람이지. 내 인생의 제일 큰 상처를 내 입으로 찢어야 한다는 건 너무 잔인하더라고요. 지은호는 처음으로 이 지역의 눈이 흔들리는 걸 또렷이 봤습니다. 항상 여유 있고 냉정하고 뭐든 다 계산 끝에 움직이던 사람이었는데요. 오늘만큼은 그냥 평범한 한 사람처럼 보였어요. 근데 이제 다 알게 됐어요. 지은호는 숨을 고르며 말했습니다. 두 엄마가 있었고 둘 다 자기 살길 때문에 날 이용했었대요. 한 사람은 날 팔아서 살았고 한 사람은 날 버리고 살았고 그리고 지금은 둘 다 미안하다고 울고 있어요. 이지혁은 조용히 대답했어요. 그래도 한 사람은 너 옆에 남았고 한 사람은 너를 다시 찾기 위해 돌아왔잖아요. 그 차이가 뭔지는 내가 제일 잘 알겠지. 한편 그 시간 고성희는 집 서재에서 또 다른 봉투를 열고 있었습니다. 거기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들어 있었는데요. 비오는 골목, 포장마차 천막 아래에서 아기를 안고 서 있는 자신과 그 옆에서 어색하게 웃고 있는 정순이의 모습이 찍힌 사진이었어요. 그리고 그 사진 뒤에는 박진석의 필체로 짧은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 일, 언젠가 부메랑처럼 돌아올 거야. 그때도 난 네 편일까? 고성희는 사진을 천천히 접었습니다. 당신은 언제나 회사 편이겠지. 그래서 나도 내 편은 내가 지키는 수밖에 없겠네. 그녀는 서랍 깊숙한 곳에서 다른 파일을 꺼냈습니다. 그 파일 맨 앞에는 이런 제목이 적혀 있었는데요. AP 인수 관련 비밀 조항. 그 안에는 AP가 재단과 맺은 계약서에 숨은 조항들이 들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조항 가운데 하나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재단 측이 요구할 경우 특정 인물의 이미지 보호를 위해 입양 및 친자 관련 스캔들에 대한 정보 비공개 의무를 진다. 고성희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래, 이지혁 씨. 당신도 이제 이 판에서 빠져나갈 수 없어요. 우리 딸, 우리 아들, 그리고 당신 회사까지 다 같은 배를 탔으니까. 에피소드의 끝에서 지은호는 병원 복도에 혼자 서 있었습니다. 수술 동의서가 눈앞에 있었고 펜은 손에 쥐어져 있었어요. 문자 알림이 두 개 동시에 떴습니다. 엄마, 정순이 은호야. 어떤 선택을 하든 나는 네 편이야. 고성희 지은호 씨. 아니, 은호야. 내가 이 서류에 사인하면 내가 25년 전에 놓친 걸 조금은 바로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지은호는 눈을 감았습니다.
나 정말 누구 딸이지? 그리고 펜을 들었다가 천천히 내려놓았습니다. 서류 한 장으로 정의될 수 없는 인생이라는 걸 처음으로 깨닫는 순간이었어요. 그녀는 복도 끝 창가로 걸어가서 밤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두 엄마의 거래로 시작된 인생이라도 선택은 이제 내 거야. 그 말과 함께 지은호는 휴대폰을 들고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벨소리가 몇 번 울리고 익숙한 목소리가 받았어요. 여보세요? 선배, 나 간 이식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지역의 숨소리가 잠깐 멈췄다가 낮게 웃음 섞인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좋아. 그럼 이제부터 우리 진짜로 내 인생부터 먼저 구해보자. 그리고 그 순간 화면 저편 어디선가 고성희도 정순희도 각자의 자리에서 무언가 결심하는 표정을 짓고 있었는데요. 25년 전 포장마차에서 시작된 은밀한 거래가 이제 본격적으로 모두의 화려한 날을 흔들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진실이 먼저 터질지 아직 아무도 모르는 채로요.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회를 기대해주세요. 더욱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알림 설정하시면 다음 영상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